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이제 내일입니다. 드디어 내일 케이이엘 리그가 또 시작이 되고 내일 낮 열두 시부터 이제 또다시 대회가 진행이 됩니다. 일단은 뭐 이제 말 안 해도 알겠죠? 이제 뭐 쿠폰이 나오고, 그리고 내일 보시면은 그 Early Bird and Challenge 이벤트, 제가 이거 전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또 드리면은 내일은 이제 토츠가 풀립니다. 이십오 토츠가 풀리고요. 이게 칠월 십구일 토요일과 일요일날 오픈되는 접속 보상을 다 받으셔야 이제 여기 있는 팔월 십일 토츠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아무래도 다 웬만한 분들은 다 받으셔, 받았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내일 토츠가 또 쌓일 가능성이 있겠죠. 이러면은 제가 봤을 때 잘 떠야 백삼십, 백삼십일 정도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일단은 백삼십칠이 뜨면은 그거는 그냥 운이 굉장히 좋은 거고, 잘 떠봤자 백삼십에서 뭐 백삼십일 그 정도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 어쨌든 내일 토츠까지 받을 수가 있다는 거, 상점에서 받을 수, 받으실 수가 있어요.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